용접기, 비데, 면도기, 모니터까지 알뜰하게 쇼핑한 득템 후기입니다. CR-13, RT460S, DDS-S240AR, S3144, 00, 27q 제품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튼튼한 용접을 위한 필수템, 조선선재 CR-13 용접봉 3.2mm 5kg 이 당신의 용접 작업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최고의 품질로 꼼꼼하고 안전한 용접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라디오텍 RT460S 무전기 정품 안테나로 더욱 선명하고 안정적인 통신을 경험하세요. 11,000원에 만나보는 뛰어난 성능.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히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대림바스 24년형 최신 비데로 더욱 깨끗하고 상쾌한 경험을 누리세요. 필터 없이 위생적이고 버블 세정과 리모컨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지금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원하신다면 필립스 3000 시리즈 전기면도기 딥블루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26% 할인된 79,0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HP QHD OMEN 게이밍 모니터 68cm 27q 선명한 화질과 부드러운 165Hz 주사율로 몰입감 넘치는 게임 경험을 즐겨보세요. 지금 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